안녕하세요. 쭈입니다. 오늘은 잠실에 위치한 시그니엘 호텔을 다녀왔는데요. 로비 79층에서부터 1층까지 굉장히 높은 건물인데 엘리베이터가 얼마나 빨리 내려가는지 그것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온 김에 79층 로비에서부터 1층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편집 없이 실제적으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79층에서 1층으로 내려가려면 4대 엘리베이터 중에 한 대를 누르면 엘리베이터가 굉장히 빨리 와요. 예쁜 갈대를 한번 로비에 있는 걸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79층 로비로 오시면 이렇게 1층으로 내려갈 수 있는 엘리베이터가 4대가 있는데요. 79층에서부터 1층까지 내려가는데 편집 없이 쭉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1분, 정확히 말하면 한 58초 정도 걸리는 듯 하더라고요. 그러면 1층으로 내려가는 영상을 한번 같이 보실까요? 귀가 멍멍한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들고요. 비행기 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정확히 한 58초 그 정도 걸렸었던 것 같아요. 같이 보실까요? 로비 나가는 장면이고요. 로비 하면 이중문이 있고 문을 열면 앞쪽에서 직원분이 문을 또 열어주십니다. 로비로 도착하면 지금은 가을이라서 최근에 억새축제도 다녀왔는데요. 이렇게 이쁘게 꽃을 항상 장식해 놓고 있거든요. 밖에 야경도 너무 이쁘고 그래서 한번 보기 위해서 같이 찍어보았어요. 한번 같이 보실까요? 오늘도 저의 영상이 새로운 정보에 좀 도움이 되셨나요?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 보기로 하고요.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럼 모두들 안녕!